다시 한번 우리 한번 서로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우리 한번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 예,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 우리가 숨겨진 믿음의 사람에 대하여서 이제 세교성전에 이어서 오늘부터 골동성전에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성경에 등장하는 그런 사람들은 숨겨진 믿음의 사람들이 아니죠. 이미 기록되어진, 이미 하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인정하시고 그들의 믿음을 이 믿음의 후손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증거하기 위해서 성경 속에 기록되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참 우리가 그렇게 성경을 보지만 또 말씀을 전하지만 참 드러나지 않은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숨겨진 믿음의 사람이라는 말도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 드러나지 않고 잘 언급되지 않았던 그런 믿음의 위인들을 우리가 수요일을 통해서 이제 만나게 되죠. 저는, 저는 이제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한 것이 우리 숨겨진 믿음의 사람들은 진짜 여기 계신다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여러분, 얼마나 여러분들 참 신앙생활을 하시는데 얼마나 고생하십니까? 참 남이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여러분들 참 믿음의 삶, 예배의 삶, 기도의 생활, 또 봉사의 생활, 참 헌신의 삶, 이런 삶을 사는 거 보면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숨겨진 믿음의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 한번 숨겨진 믿음의 사람을 찾기 이전에 옆에 분이 누구인지를 한번, 당신은 누구십니까? 하고 한번 여쭤보세요. <laughs> 옆에 분 누구신지 아십니까? 우리 내 옆에 앉으신 분이 누구신지 아세요? 네. 아니, 그분이 성함이 어떻게 되시고 그분의 직분이 무엇이고 그분이 어디에 사시고 잘 모르시잖아요. 네. 우리 한번 옆에 분 다시 한번 손을 잡아주시면서 당신이 정말 믿음의 사람입니다. 당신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예. 이럴 때 혼자 앉아 있는 사람이 앞으로는 내가 혼자 절대 안 남겠다. <laughs> 이제 저 속으로 들어가리라. 예, 혼자 앉아 있으면 이럴 때 좀 쑥스러워요. 인사하고 할 때. 예. 아무튼 우리가 오늘 숨겨진 믿음의 사람 중에 첫 번째 시간 스마야 선지자를 우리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어요. 여러분들 스마야를 들어보셨습니까? 고개라도 좀 끄덕거리시고 아니면 이렇게 하시는데 어떻게 스마야 선지자 들어보셨어요? 예, 스마야는 성경에 동명 이십팔 인이 나옵니다.
이십팔 명이나 나와요. 이십팔 명인데 우리는 지금 이십팔 명 중에 한 사람인 지금 이 스마야 선지자를 보게 되는 거예요. 왜 제 말이 아닌지 아닌지 또 여러분들 벌써 이제 검색해 보려고 그러는데, 예, 검색은 집에 가서 해보시고, 예, 저도 다 검색하고 나왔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 이십팔 명이나 나오는 이 스마야라는 이름이 우리에게는 지금 낯설, 낯설죠. 사실 익숙하지 않습니다. 이 스마야는 과연 누구인지, 이 스마야를 우리가 살펴보기 이전에 시대적 배경을 우리가 알게 되면 좀 설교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시대적 배경은 때는 바야흐로 솔로몬 왕이 이제 죽고 나서 그의 아들 독자 르호보암이 이제 왕에 즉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르호보암은 왕으로 이제 되어지는 그 즉위식을 하려고 딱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안타깝게도 다른 한편, 다른 한편이라는 것은 북쪽의 열 지파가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즉위식을 하는 그에 앞서서 이 북쪽 열 지파의 사람들과 솔로몬 왕 때에 애굽으로 피했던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협상을 하려고 르호보암을 찾아옵니다. 그래서 르호보암을 찾아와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당신의 아버지가 그동안 우리를 굉장히 멍에를 무겁게 했고 채찍으로 우리를 다스렸는데, 당신이 이제 우리를 다스릴 때는 절대 무겁게 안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채찍으로 좀 우리를 이렇게 다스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호소를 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르호보암이 좀 생각지 않은 그런 예상하지 못했던 일인지, 어, 르호보암이 삼 일만 달라고 그래요. 대부분 사람들이 삼 일을 이렇게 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삼 일을 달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서 이제 북쪽 열 지파와 여로보암은 이제 삼 일을 기다리죠. 그런데 이제 그 기다리는 동안에 이 르호보암이 참 지난날 솔로몬 왕 때부터 쭉 그 직언을 하고 조언을 했던 원로 대신들의 말을 듣지 않고 그 사람들하고는 상의하지 않고 혈기와 그리고 아첨 속에 있는 젊은 대신들과 상의를 하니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 강경책을 펼치고자 이제 그들의 그 여로보암과 그 다음에 북쪽 열지파 사람들에게 전합니다. 근데 그냥 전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요. 한번 볼까요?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열왕기상 십이 장 이 절에서 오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자, 이렇게 권력의 욕심이 있었던 르호보암이 이제 원로 대신들과 말하지 않고 젊은 대신들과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이제 포악한 말로 그들에게 전하는데, 우리 한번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우리 다시 한번 볼까요? 시작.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야, 참 말씀만 보아도 무시무시하죠. 포악한 말이라고 해서 어떻게 포악하게 했는지는 몰라도 일단 성경에는 포악한 말이란 말. 그리고 더 무거운 멍에를 지게 한다고 했고, 그 다음에 전갈 채찍이 아닌, 아니, 그냥 채찍이 아닌 전갈 채찍으로 징, 징치하리라, 다스리리라. 아주 무섭게 다스리리라 그런 거예요. 전갈 채찍이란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전갈이 이렇게 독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전갈이 독을 딱 쏘면 그 고통이 엄청나게 심하다고 그래요. 그런 것처럼 이 채찍 끝에다가 유리 조각이나 아니면 쇠 조각을 달아가지고 때리게 되는 그 사람들이 그 고통을 못 참고 굉장히 참 힘들어하는 그런 참 무서운 그런 다스림인데요. 바로 이렇게 르호보암은 강경책을 펼쳐간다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삼 일 동안 그들은 여로보암과 그리고 북쪽 열지파들은 그래도 좀 기대를 했고 좀 일말에 좀 뭔가 그 마음에 좀 우리의 말을 들을지 않겠는가 하는 기대를 가졌는데 그것이 온전히, 완전히 좌절이 되고 결국 분노로 바뀌고 결국 이제 북쪽 열지파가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남쪽 유다와 함께 분열 왕국이 되어지고 말았습니다.
십육 절 한번 볼까요? 십육 절, 십육 절. 시작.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으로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한마디로 이제 여러분들하고 상관하지 않겠다. 이제 우리는 우리 집을 챙기고 너희는 너희 집이나 챙겨라. 이런 말이죠. 이러한 북쪽 지파들의 반란에 르호보암의 왕 즉위식은 완전히 무산되었고, 이 사태를 해결해 보고자 다윗부터 자신의 통치기간 삼 대까지 백성을 감독하고 일을 처리했던 신복부하 아도람을 보냅니다. 그런데 그 아도람은 북쪽 열 지파로부터 오히려 돌로 쳐 죽임을 당하는 그런 아픔의 그런 비극이 일어나게 되죠. 결국 르호보암은 오늘날로 말하면 이제 자가용을 타고 급히 수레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피신하게 되죠. 자신도 이제 위급하니까 자신의 신복 부하도 돌로 쳐 죽임을 받았죠. 이제 자신도 이제 위협을 받고 그러니 이제 급히 이제 예루살렘으로 피신을 하게 됐는데, 피신을 하고 나서 예루살렘에서 가만히 있다 보니까 이거 참 분하고 원통하잖아요. 그래서 르호보암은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에서 젊은 사람들을 십팔만 명을 군대로 이제 조직을 해서 전쟁을 준비하려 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시대적 배경이라고 본다면, 이때에 바로 전쟁을 이제 준비하고자 막 이제 막 전쟁을 하려 하는 순간에 바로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스마야 선지자가 등장을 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이십이 절, 이십사 절. 아, 지금은 아니군요. 지금은 아니에요. 잠깐만요. 잠깐 내려주시고. 이십일 절이죠. 이십일 절. 이십일 절. 자, 시작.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 온 족속과 베냐민 지파를 모으니 택한 용사가 십팔만 명이라. 이스라엘 족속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좀 주목할 것은, 어, 르호보암이 회복을 하려고 합니다. 나라를. 그런데 회복을 하기 위해서 전쟁을 치른다. 좀 앞뒤가 맞지 않습니까? 회복하기 위해서 전쟁을 치른다. 어, 목적이 정당하면 과정도 정당해야 될 텐데, 목적은 좋아요. 나라를 회복하는 데 있어서. 그런데 전쟁을 치른다고 하는 것은 좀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 전쟁과 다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특히 전쟁에 엄청난 피해를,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전쟁의 위기 속에서 지금 여러분 평화, 우리는 지금 종전이 아닙니다. 휴전이죠, 휴전. 언제 어떻게 또 우리가 전쟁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에요. 물론 이것이 정치적으로 이렇게 이용을 해서 백성들의, 국민들의 마음을 뭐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은 어쨌든 우리는 남북, 남과 북이 다시는 전쟁이 없도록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여러분들의 아멘 소리에 전쟁은 종식될 수도 있는데 <laughs> 여러분, 정말 전쟁은 안 돼요. 다툼은 안 돼요. 이 전쟁이나 이 싸움, 다툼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한 번은 여러분, 어, 제가 이 이야기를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라면과 참기름이 서로 싸웠대요. 라면과 참기름이 싸웠는데, 아니 라면이 잡혀갔어요, 경찰에. 그래가지고 뭐 라면이 왜 내 나를 이렇게 왜 이렇게 경찰에서 잡혀, 잡아갔냐 하고 막 따졌더니 참기름이 고소해서 그랬대요. 그러더니 이제 얼마 후에 또 이 갑자기 또 경찰이 와가지고 참기름을 잡아간 거예요. 그래서 아, 왜 나를 잡아갑니까? 했더니 라면이 다 불었대요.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것은 그 라면과 참기름이 싸우는 장면을 옆에서 구경만 했던 김밥이 말려들어서 잡혀갔어요. 같이. 말려들은 거예요. 말려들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소식을 들은 아이스크림이 <laughs> 안타까우니까 면회를 가려고 했는데 면회를 가는 도중에 교통사고가 났대요. 차가 와서. 그래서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 막 꽈배기에게 막 비난을 하는 거예요. 너 때문에 이다. 다 이 모든 일은 일이 다 꼬여서 꽈배기 때문에 그렇다고 다들 비난을 합니다. 그 광경을 옆에서 보던 소금이 씩 웃으면서 하는 말이, 지금까지 이 모든 일 다 내가 짠 거야. 예. 너무 여러분들의 <laughs> 경직된 것 같아서 <coughs> 뭐 전쟁 이야기가 나오고 막 그러니까. 그런데 다행히 르호보암은 전쟁을 이제 중단하게 됩니다. 군사작전이 취소가 돼요. 얼마나 다행입니까? 그렇죠?
자, 군사작전이 이제, 이제 포기가 되어지는데, 자, 이때에 과연 그 바뀐 이유가 오늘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한번 보실까요? 이십이 절, 이십사 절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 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 온 족속과 또 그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더라. 전쟁이 이렇게 막아진 모든 것은 결국 스마야 선지자의 그런 말씀에 순종한 그런 결단에 의해서 전쟁이 취소가 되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스마야는 무엇보다도 이렇게 오늘 말씀해 보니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전제를 두고 있어요. 짧은 말씀이지만 이 스마야를 소개할 때에 하나님의 사람이다. 어떤 사람이다? 하나님의 사람. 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 과연 하나님의 사람은 과연 어떠한 사람이냐? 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오늘 이 스마야를 통해서 살펴볼 때에, 그래, 하나님의 사람은 바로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나. 이 스마야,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어떻게 했어요? 이르시되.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깨닫게 하신 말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말씀, 우리가 멀리 가지 않고 이제 십 년 여러분 송구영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들이 있죠? 여러분, 내가 뽑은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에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에요. 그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지금, 어, 지금 한 일주일이 지나가고 있는데 어떻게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또 말씀에 순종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오늘 이 스마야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환경을 바라보고 또 지금 이 말씀을 누구에게 전해야 돼요? 르호보암에게 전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르호보암이 어떤 사람이에요? 지금 북쪽 열 지파와 여로보암에게도 그 많은 그 사람들에게도 포악한 말로, 그리고 강경책을 쓰겠다고 그렇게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한 왕인데, 이 왕에게 지금 루 스마야 선지자는 전달을 해야 돼요. 전해야 돼요.
여러분, 요나 선지자가 왜 니느웨로 왜 선뜻 가지 못한 줄 아십니까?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니느웨는 죄악의 도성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다 보니 이 요나가 생각할 때에, 야, 그렇게 죄악이 이 들끓는 그, 그곳에 하나님의 복음을, 말씀을 전한다 해서 이게 먹히겠나? 자기 생각 속에 빠져가지고 결국 가지를 않은 거예요. 불순종하게 된 거죠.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전하는 데 있어서 제가 아까 이제 브릿지 전도팀을 잠깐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이게 전도가 쉬운 게 아닙니다. 사람 앞에 서서 그분들에게 그냥 전도지 나눠주는 것까지는 그래도 좀, 그것도 굉장히 훌륭한 일이죠. 그런데 그분들을 옆에 두고 말씀을 전하고 또 우리가 훈련받은 것들을 그들에게 전하면서 영적 기도까지 하는 것은 이게 보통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냥 아, 브릿지 전도팀이 그냥 전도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니까 그렇지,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그 추운 날씨나 더운 여름에 한번 가보십시오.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저도 죄송하지만은요, 전도, 브릿지 전도팀들과 함께 이렇게 한번 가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왜냐하면 저 자신을 또 테스트를 해야 되고 저 자신도 과연 지금도 그런 어떤 열정이 남아있는가라고 하는 마음이 있어요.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목사인 저도 사실 사람들 앞에 서서, 옆에 서서, 그것도 생판 모르는 사람 앞에서. 그런데 이 오늘 스마야 선지자는 르호보암의 성격이 어떤 성격이고 그 사람이 어떤 정책을 지금 펼쳐가고 있고 그 사람이 야심이 어떤 야심이 있고 그 사람의 권력욕이 있다는 거 뻔히 알면서, 아, 지금 전쟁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그냥 포기하라는 말인데, 그 말을 했다가는 자기의 목이 달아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는 역시 말씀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 저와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분명히 우리가 자부한다면 말씀의 사람으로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깨달은 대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또 이 스마야는 소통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르호보암은요, 자기에게 직언을 하고 자신에게 충고를 하는 원로들과 상대를 하지 않았어요. 왜? 소통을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에게 좋은 말을 해주고 자신에게 직언을 해주는 그 원로 대신들의 말을 들었다가는 괜히 이제 자기도 자꾸만 변, 무슨 말을 해야 되고 그 사람을 설득해야 되고 이해시켜야 하고 굉장히 피곤하고 나요, 이게. 그러니까 이 불통의 사람입니다. 사실 르호보암은 이런 불통의 사람인 르호보암과 소통했다는 것은 이것은 진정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진정한 용기요, 진정한 믿음의 사람인 것을 짐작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주변에 말이 통하지 않는다고, 또 저 사람은 절대로 그렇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더더욱 우리가 더 적극적으로 노력하십시다. 정말 우리가 소통이 사람, 소통의 사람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부끄럽지 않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소통 그리고 대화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스마야는 역시 또 평화의 사람이었죠. 무엇보다도 전쟁을, 동족상잔의 그 비극을 막았던 이 스마야. 여러분, 분명히 오늘 말씀에도 그 르호보암이 이렇게 지금 계획했던 전쟁은 내전입니다. 형제와 형제끼리 싸우는 전쟁이에요. 그러니 이거 얼마나 참 우리는 더 실감할 것입니다. 형제 간의 그런 싸움은 참 이거 얼마나 참 부끄러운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전쟁을 이 스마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막아주신 줄 믿습니다. 숨겨진 믿음의 사람 스마야는 비록 자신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았을지라도 그 믿음만큼은 숨기지 않고, 그 믿음만큼은 결코 숨기지 않고 그걸 드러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우리의 믿음을 드러내야 됩니다. 할렐루야. 소통과 평화, 화해를 위해 자신을 피하거나 숨어서는 안 됩니다. 평화가 필요한 곳에, 소통이 필요한 곳에 우리는 우리 자신들을 드러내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적극적으로 먼저 말씀에 순종하고 먼저 소통하며 먼저 화해하는 자가 될 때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줄탁동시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줄탁동시. 여기서 말하는 줄은 어떤 거냐면 병아리가 이제 알에서 이제 부화되면서 알에서 깨어날 때에 알을 깨기 위해서 톡 쪼는 것을 줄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이런 말을 하죠. 계란을 어, 자기 스스로 깨고 나오면 병아리요, 남이 깨면 후라이다. 이런 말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 독립적으로 이렇게 자립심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런 말을 하는데, 저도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듣고 저도 이렇게 몇 번 사용을 했어요. 그런데 줄탁동시라는 이 사자성어를 보면서 아, 그렇지 않다. 절대로 혼자 될 수 없구나라는 걸 알았어요. 병아리가 알에서 깨어나 그 나오기 위해서, 바깥 세상에 나오기 위해서 그 어둡고 캄캄한 그 알 속에서 딱 쪼는 순간, 자신이 먼저 그 알을 딱 쪼는 순간 그 소리를 듣고 어미닭이 듣고 탁 어미닭이 바깥에서 깨트려 줍니다. 만약에 어미닭이 그것을 듣지 못하고 깨트려 주지 못하면 이 아주 연약한 부리를 갖고 있는 병아리로서는 자신이 스스로 나오기에 시간이 더디고 어려워서 결국 산소 부족으로 죽는다고 합니다. 절, 바로 혼자는 절대로 나올 수 없다는 것이죠. 어미닭이 그 먼저 자신이 나오기 위해서 톡 쏘는 그 소리를 듣고 탁 어미닭이 깨트려 줄 때에 비로소 병아리의 생명이 탄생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기 위한, 그런 소통하기 위한, 평화를 위한, 위한 또 말씀을 전하기 위한 그 행동을 먼저 우리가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여러분들의 행동을 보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사람을 보내주시고 하나님이 환경을 마련해 주시고 물질을 채워주시고 하나님이 갖가지 방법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결코 우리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스마야 선지자도 바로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셨고, 소통하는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르호보암의 마음을 바꿔주셨고, 평화를 막고자 하는 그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전쟁을 그치게 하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살아계신 하나님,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도 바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여러분들이 먼저 소통하고 먼저 평화를 위해 힘쓰고 먼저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그 열정을 쏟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배후에서 반드시 여러분들 도와주시고 역사하심을 믿고 오늘도 그러한 믿음으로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말씀 앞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이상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누가 오늘 일할까 하실 때 주님 제가 일하겠습니다.
누가 오늘 전할까 하실 때 핑계하지 않고 바로 지금 내가 전하겠습니다. 주님 부르신다면 더 이상 핑계하지 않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이 전해지기만 한다면 불통하던 사람과도 소통하며, 주님의 이름이 전해지기만 한다면 불편하고 불화했던 사람과도, 사람과도 화해하고 평화스럽게 기쁨으로 감당하겠습니다. 우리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정말 고백하는 마음으로 오백십일 장 우리 다 같이 박수치면서 찬양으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